Kiss for you.
아, 이번 미트라로 이동했습니다. 여기는 혼자서 한번 잡아볼게요.
나를 이겨보아.
미트라 아그니 한번 갑니다. 인드라 되냐고 한번 보자.
일 번, 삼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.
보면 알지.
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.
응? 응?
休息一下再走吧。靠力量就行。
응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아, 누가 지국보다 세대. 지국천왕 안 써보셨구만. 지국보다 세진 않아요. 근데 만, 만만한데? 청룡 겹 때문에 오피라고?
나를 이겨보아.
이건가? 이러라고 지금 지상모까지 같이 잡게 패치해놓은 건가?
나를 이겨보아.
자, 일단 세 부대야, 세 부대. 네 부대는 너무하고. 세 부대 사냥, 세 부대.
사 번 부대.
세 부대.
인정받지 못할
인천 뭐 이전 없이.
삼 번, 이 번 부대.
얘 마나 좀 좀 더 찍어줘야겠다. 마나 너무 딸린다. 어? 어?
오 번 부대.
이게?
오 번 부대, 삼 번,
잠깐만. 이걸?
오 번 부대.
야, 근데 피, 피, 힐 좀 줘, 힐 좀 줘. 왜 이렇게, 야, 수물 힐 왜 이래? 수물 힐량 왜 이래? 아이, 누가 이걸 보고 자꾸 지국보다, 야, 수물 힐을 안 줘?
活动一下筋 骨吧。
아, 이거 마나 <laughs> 뭐야? <laughs> 어쩐지 마나 <laughs> 왜 자꾸 수물 힐을 안. <laughs> 아, 맞다. 환서 드셨다. <laughs> 잠깐만요. 환서 드셨다 그랬지? <laughs> 불기침 먹겠습니다. 어쩐지 자꾸 힐을 안 줘, 수물이. 왜 이래, 이거. 어쩐지 이상하더라. 음. 잠깐만. 감전 특성 일단 먼저 보고. 이거 많이 안 봤잖아.
나를 이겨보아.
<laughs> 지국천왕은 자꾸 어디서 구해, 여러분들. 이백사십 지국?
일 번
나중에 제 본방에서 보세요.
想打我，没我打不吧。
어. 내 거 지국 이백사십이니까 <laughs> 내 거 보여줄게.
이 번
이백사십 지국은 지금 이 시간에 어디서 구하냐. 음.
아, 자꾸 힐량을 안 채워줘서. 아, 이거 스턴!
오 번 부대
아, 스턴!
이 번 부대 삼 번 이 번
아, 대박인데, 스턴? 와, 스칸다 한번 가봐야겠다.
오 번
이거를 이렇게 안정적으로? 아, 애들이 안 움직이는데 아예? 야, 아, 나 진짜 팔뚝에 소름 돋았어 지금. 기다려봐. 특성 기술 한번 바꿔봐. 충격 십으로. 충격 십 한번 가볼게. <laughs> 이거 무명자감 뭐야? 장난치나. 환생에도 필요 없어. 패섭에서 나한테 환서 먹이려고 환서 나오네. 자, 이번에는 충격 십 단계로 한번 가볼게요. 안정적인 인간 하냐고? 어, 이거는 몇 번 봐야겠는데. 지상몹 딜링 이렇게 좋다고? 아, 이게 한두 번 봐서 그래. 모른다니까 이게 진짜. 아, 지국천왕보다 좋지는 않죠. 범위가 좁은데.
想打我 没那么容易。
지국천왕은 순간 폭딜도 좋은데 그거보다는 범위 때문에 키우는 장수야. 지국천왕들 음, 너무 무시들 하시네. 아, 나는, 나는 증장천왕이 이 정도 딜 줘도 전혀 억울하지 않아요. 지국천왕이 얼마나 좋은지 아니까. 아, 줘. 괜찮아. 이 정도는 줘도 돼. 범위가 좁잖아, 범위가. 나는 다문천왕 솔직히 몰이사냥할 때만큼은 안 부러운데. 특성 나중에 보여줄게. 기다려보세요. 잠깐만.
이겨보아.
일단 이거 먼저 잡아보고. 소리 너무 큰데?
각각의 사신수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.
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跟你说
我要当个有钱人。
일단 한 부대씩 확실하게 마무리를 쳐보자고.
삼 번 이 번 부대
이번에는 야야, 왜 주박돌 안 갈겨?
삼 번 이 번 오 번 부대
이번에는 충격 쪽에 열 개를 찍었어요. 뭐가 더 낫나? 충격인데? 충격. 충격, 충격, 충격. 충격이야, 충격.
오 번 부대
충격딜.
삼 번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
와, 이거 장난 아닌데? 그 와중에 레벨업. 음. 이거 충격딜 아닙니까? 이거 확실히?
이 번 부대.
충격이 낫지 않나? 어. 안 된다. 이십 초 넘긴다고? 지국천왕은 여러분 확실히 이거랑 느낌 완전 달라요. 예. 지국담은 다 있으니. <laughs> 지국천왕 가겠습니다. 지국, 지국 갈게요. 아, 사랑해요 진짜. 장사꾼님. I want you. 사랑합니다. 이 캐릭에 지국 있으니까 사랑합니다. 파티하고 가겠습니다. 지국천왕 비교할게요. <laughs> 오키도키. 신이네 신. 방송 신인데. 나 저분 없었으면 오늘 방송 어떡하냐. 대박인데. 그동안 전 좀 더 잡고 있을게요 그러면. 어, 레알 사랑스럽다고? 끝났다 오늘. 더 이상 증장천왕이 필요 없어. 실험할 필요 없어. 혼돈하고 잡아보자고? 아니, 혼돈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. 혼돈까지 만들어가면서 얘 키울 사람 많지 않잖아.
하... 아, 향형님 어서오세요. 아직 증장천왕 안 나왔습니다. 패섭이에요 형님. 패섭.
사 번 부대, 일 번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지금 현재 흑룡차도 만렙이에요. 그거 고려하고 보세요 여러분들. 특성 바꾸자고? 아니, 한 번만 더 잡아보고. 한 번밖에 안, 아, 특성 팔십칠? 알았어.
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아니 이걸 보고 어떻게 지국천왕보다 더 좋다는 말이 나오냐. 지상몹 잡으면서. 속도 차이가 한 두 배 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. 두 배 더 날라나? 빨리 지국 유저들 여기 있잖아. 가남 봐봐. 이거 속도 차이 두 배 나잖아. 그죠?
오 번 부대,
아 근데 미트라가 이 정도로 빨리 잡힌다는 것 자체가 좋은 거야. 원래 공중몹 잡는 격수잖아. 근데 미트라가 이 정도로 잡힌다는 거는 정말 전천후 어, 용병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 아, 지국천왕 보세요 한번. 소환해드려야겠다. 장사꾼. 자, 지국 갑니다. 라시아 안 써도 안 죽겠지 이거? 팔십칠 한번 가달라고 했으니까 팔십칠 한번 볼게. 특성. 근데 잠깐만, 특성 팔십칠 전에 이거 지금 다들 추천 누르고 보는 거지? 어? 나 믿는다. 추천, 추천 저거 안 열게요 여러분들. 믿을게요. 패시브만? 오케이. 패시브 다 올렸습니다. 추천 다 누른 거지. 정말 이거는 거의 실험방송 끝 아니야, 끝. 이런 것도 여러분들 이런 거 정말 이렇게 세팅하려면 아우 힘들잖아. 다 해드립니다. 폭딜 가시면 됩니다. 고고싱 후비고. 자, 지국천왕하고 지상몹 딜링 딜량 비교할게요. 다문천왕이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죠. 우리 장사꾼님께서 말씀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다문천왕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다문
可以帮我改一把散弹枪吗？
이거 안 죽나?
改一把散弹枪吗？
지금 뭐 부대 설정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비교되냐? 속도 차이 두 배 이상 나지 지금. 비교 안 된다니까 지국천왕이랑은. 왜 지국이 가신데.
好累啊，休息一下再走吧。
예. 지국들 다들 안 키워보셔서 그래. 지금 이분이 부대 설정하느라 그렇지, 음, 부대 설정 끝나고 좀 더 세팅해놓고 그러면 더 빨라져.
没那么容易。
<clears throat> 몰이사냥이 지국 못 따라간다니까. 안 된다니까. 근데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지국이랑 비교해가지고 아 얘 구리네 이게 아니라 얘는 원래 공중몹 딜링하는 애라니까. 서브야 서브. 지상몹 딜은 서브고. 부대 설정 끝났어. 이제 본격적으로 속도 나온다. 가자. 고고싱.
나를 이겨보아라.
음. 근데 그 공중몹 버그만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요. 어.
活动一下筋骨吧。
일 번 부대 사 번 이 번 부대
안돼. 다문천왕 한번 보죠. 어, 지국천왕이 최강이라니까.
이 번 부대
자, 그러면 이번에는 비교해볼게요. 어, 하긴 해야지 그래도. 뻔한데 이번엔 제가 할게요. 아, 다문은 또 이 캐릭에 있어? <laughs> 아, 다문은 여기 있대. 오케이. 지국 비교하고 갈게. <laughs> 자, 특성 특성 팔십칠입니다. 감전 팔에다가 충격 칠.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. 아, 지구 다문은 여기 있대. 다문이랑 또 한번 깔끔하네. 어, 자, 갑니다. 운영자인데 운영자.
好累呀，休息一下吗？
음, 운영자분이신데. 자, 증장 딜 갑니다. 나와 빨리. 누가 증장 세다 그랬어. 빨리 나와봐. 누가 증장 세다 그랬어. 어, 근데 범위는 생각보다 괜찮네. 어, 누가 지구보다 더 세다 그랬어.
오 번
음. 근데 원래 공중몹 딜링하는 애가 이 정도까지 지금 지상몹을 킬링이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사기인 거야. 너무 좋은데? 난 딱 지금 괜찮다고 생각한다. 이 정도면 괜찮다. 어, 진짜로. 아, 지국이랑 상대 안 된다니까. 모리모, 보리사냥은. 그리고 이 미트라가 기본적으로 몬스터 뭐 분포도나 나오는 게 원래 워낙에 이게 똘똘 뭉쳐서 나와서 그래. 음. 막 이렇게 퍼지고 이런 데 가면 정신 없어져. 안 돼. 증장 나 이 정도면 딱 괜찮은 것 같다. 분명히 이제 청룡보다는 공중 보스몹 잡을 때 밀렸는데 지상몹까지 이 정도로 같이 딜링이 가능해진다? 이건 전천후 사냥 장수 아니야 확실히. 지금 느낌이 난 괜찮은 것 같은데. 음, 특성 짬뽕 별로라고? 특성 이거 한번 잡아보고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. 지국천왕 볼 만큼 봤잖아, 그지?
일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사 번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
확실히 느낌 나오지? 이렇게 몬스터 흩어지니까. 방금 전에 뭉쳐있으니까 그런 거고 몬스터 흩어져 있으니까 지국이랑 상대 안 되지? 음. 어때?
이 번 부대 오 번
다문이랑 비교해봐야지.
범위 범위. 몬스터 흩어지기 시작하면 정신없다니까.
오 번 오 번 부대
안돼. 이 정도로 사냥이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기적인 거야. 확실히 개인적으로는 지국천왕이 가장 사천왕 중에서는 증장천왕 나온 이 시점에서도 가장, 이거 잠깐만, 주박술 풀린 것 같은데요?
오 번
주박술 한 번만 더 넣어주세요. 주박술 풀린 것 같아.
오 번
지국천왕이 가장 많이 쓸 것 같고, 증장천왕도 근데 애지간히 수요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꼭 가장 셀 필요는 없잖아. 새로 나온 장수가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.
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.
음. 그냥 어느 정도 특색만 갖추면 되는 거 아니야. 이게 바로 에이케이가 봤던 증장천왕의 특색이었구나. 하이브리드. 음. 이 정도면 딱 나 적당한 것 같다. 지국천왕 유저들 이거 봤는데 지금 불만 있어? 자, 본인이 본섭에 지국천왕 있냐, 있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. 한번 손 들어봐. <clears throat> 이거 보고 부러운 사람이 있어 지금? 없어. 지국천왕 써보신 분들은 알아. 어. 이거 부러워? 공중 지금 지상몹 잠대 이거 부러워? 안 부러워. 왜 부러워 이게? 아, 이 정도는 그냥 막 넓은 마음 어이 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나는. 하... 예, 지국이 갑이라고. 그래. 시전속도 지금보다 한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삼 배 정도 늘려주는 거 용납할 수 있지. 일 점 이 배, 일 점 삼 배 정도. 일 점 오 배까지는 잘 모르겠고. 음. 근데 기본적으로 항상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. 증장천왕은 메인이 공중몹이고 서브가 지상몹입니다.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지상몹 딜링은 내가 볼 땐 이 정도면 능력치 충분해. 공중몹 잡는 애가 지상몹을 이 정도로까지 몰이사냥이 미트라 몰이했으면 됐지. 여기도 정말 상위급 사냥터인데 이 정도 됐으면 됐어. 지상몹은 됐고 공중몹만 조금 더 어떻게 좀 픽스를 해주면 될 것 같아. 음, 그것만 좀 버그를 고쳐주든지. 그 정도 됐으면 됐어. 아, 이 정도면 돼. 이 정도면 돼. 음, 음. 한 일 점 일이 배? 일 점 이삼 배?
A big kiss for you.